멘트 없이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공연 시작을 알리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한 번 들으면 열의 아홉은 빠진다는 싱어송라이터 일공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조이드 벤치 라이브 제 두 번째 게스트거든요. 게스트라고 한 게 맞나? 어쨌든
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또 너무 감사하고요. 생각보다 거리가 가깝죠. 조금 낯간지럽더라도 천천히 친해지면서 <laughs> 마지막에 저희 퇴근길도 같이 자연스럽게 할 거니까.
늦은 사람처럼 뛰는 내 마음.
잠깐만. 이러면 안 돼요, 여러분. 자, 공연 다시 시작할게요. 지금 사운드 체크 제대로 했고요. 잠깐만요. 제가 아까 분명히 첫 번째 곡으로 전하고 싶... 이거 서프라이즈 아니죠? 네, 괜찮아요. 이제 공연 시작이니까요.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. 제가 한번 교육을 해야겠어요, 여러분. 이게 응원법이 있는데요. 음.
제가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같이 를 해주셔야 돼요. 여기부터 시작입니다. 다음 일,
늦으면 안돼.
공,
너에게 달래.
구,
너에게 달래.
점
내 맘이 후
이렇게 따라해주시면 되거든요. 연습 한번 해볼까요?
늦은 사람처럼 뛰는 내 마음. 안돼, 늦으면 안돼. 너에게 달래, 너에게 달래. 내 맘이 후, 너에게 후, yeah.
잘했어요.
저는 이 정도로만 해도 너무 감사하고요. 막 눈물 날 뻔했어요. 와, 여러분들 목소리 너무 좋다. 네, 인사부터 다시 할까요? 농담이고 첫 번째 곡으로 전하고 싶은데 저 혼자 부르는 게 아닌 모두가 함께하는 전하고 싶은 대로 첫 곡 시작하겠습니다.